봐. 응.
어디?
저기 너 빨간 거.
신호등 빨간 거는 봤잖아.
나 못 봤지, 아파트.
항상 우- 우리는 직진한 다음에 서 저기 잠깐 서 있지 않아 봤잖아.
응.
이거는?
얘 방금 그때 나왔던 건데 깨물고기가 진화해서 갈가부기, 갈가부기가 가 되면 그
저 현, 아이 미친. 이것도 참. 봐. 응.
어디?
저기 너 빨간 거.
신호등 빨간 거는 봤잖아.
나 못 봤지, 아파트.
항상 우- 우리는 직진한 다음에 서 저기 잠깐 서 있지 않아 봤잖아.
응.
이거는?
얘 방금 그때 나왔던 건데 깨물고기가 진화해서 갈가부기, 갈가부기가 가 되면 그
저 현, 아이 미친. 이것도 참.
얘 방금 그때 나왔던 건데 깨물고기가 진화해서 갈가부기, 갈가부기가 고다이맥스가 되면 가 되면 그
저 현, 아이 미친. 이것도 참.